저는 이 자존심은 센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었어요. 자존심은 센데 자존감이 낮으니까 사람이 뭘 하냐면 거품을 만듭니다. 저에 대한 포장지를 하고 거품을 해요. 그게 뭐였냐면 대학교 때 청년 창업가가 된다 이거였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이마트나 대형마트 가면 요즘 무인 결제 시스템 있어요, 없어요? 있죠. 거기 가면 내가 이렇게 바코드 찍어서 하잖아요. 제가 그거를 2010년도에 개발하고 있었어요. 지금 삼성에서 일하고 있는 그 친구랑 그 당시에 개발하고 있었으니까 그 당시에 개발했었으면 대박이 났겠죠. <laughs> 그때 제가 추정했을 때 연 매출이 한 500억 정도 됐었어요. 그렇게 해서 정말로 정말로 꽤 많은 진전이 있다가 제가 군대를 들어갑니다. 첫 휴가에서 이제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 매일 저녁 기도회가 있었거든요. 그때 기도회를 갑니다. 첫 휴가를 나왔을 때 제 일생에 몇 번 없는 경험인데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제 마음속에서 정말로 명확하게 하나님이 저를 부르신다라는 느낌이 받는 거죠. 성재야 라고 부르세요. 그래서 네 라고 대답을 했고, 무슨 말씀을 주시냐면 네가 군대에 복귀할 때 가지고 가려고 했던 경영 전략 서적을 찢어라 라고 얘기해요. 찢어라. 그래서 첫 번째 생각, 어차피 책이라는 건 찢었다가 다시 사면 되는 거고, 그리고 왠지 이걸 찢으면 무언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집에 갔어요. 찢었어요. 딱 찢고 하늘을 봤어요. 제 생각에는 비둘기와 같은 성령이 <laughs> 내려오거나 땅에 진동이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아, 쓰레기통에 버려봐야 되나? 쓰레기통에 버렸어요. 정말 아무 일도 없는 거예요. 뭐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했는데 너무 아무 일도 없는 거예요. 뭐야? 내가 지금 잘못 받았나? 내가 미쳤나? 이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다음 날에 하나님께 따지러 가야겠다 해서 다음 날에 교회에 또 갔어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근데 찢었는데 왜 아무 일도 없는 거예요? 기도하니까 또 어제와 같이 하나님이 찾아온 거예요. 성재야, 네, 너 친구랑 지금 사업 준비하고 있는 거 그만해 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어제랑 너무 달라요. 어제는 책을 찢으면 됐잖아요. 그럼 사면 되잖아. 근데 이 사업이라는 거, 기회가 날아가면 끝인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신뢰가 깨진다는 거죠. 그 사업을 제가 하자고 제안한 거거든요. 근데 제가 그만하자 라고 하면 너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왜? 라고 하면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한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하지 말래 라고 하면, 야, 이거를 내가 이걸 받아도, 연락 받아도 이제는 광신도가 됐냐, 뭐 이럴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 응답이라는 게 너무 명확해요. 그래서 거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거부할 수가 없다는 게 너무 명확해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진짜 40분을 씨름했어요. 하나님, 진짜 하나님이 사람이 아니어서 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거 하면 안 돼요. 이거 큰일 납니다. 하나님은 좀 노답이에요. 이럴 땐 해, 안 됩니다. 해, 안 됩니다. 해. 이걸 40분간 씨름을 하는 거예요. 답이 정해져 있구나. 이거 싫어가지고 눈 뜨고 기도 안 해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이랑 뭐 해, 뭐 이런 소리 안 들을 수 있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눈을 감으면 또 얘기하실 것 같은 거예요. 순종했니? 그러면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결국 나는 하나님이랑 관계가 끝나는 거 외에는 답이 없겠구나. 이거 해결 안 된 상태에서 하나님한테 내가 뭘 기도한다고 솔직히 내가 시원할까? 그러니까 양자택일인 거예요. 하나님이랑 끝나든 아니 하나님 말씀 듣든. 너무한 거 아닌가? 내 인생에 진짜 한번 대박 나는 연 매출 500억 되는 청년 사업가, 와, 뭐 잡지도 나오고 인터뷰도 해보고 될 것 같은데 억울한 거예요. 그러다가 뭐 어떡하겠어요. 그러다가 하나님 버릴 수도 없고 알겠습니다 하나님 하고 그래도 우정은 변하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이제 기도를 하고 친구한테 어렵게 문자를 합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래서 그만하자 문자를 하니까 5분 만에 답장이 오더라고요. 점점점점. 그렇죠. 점점점점이죠. 무슨 말이야? 점점점점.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했으면 해야지. 그 친구도 크리스천이었거든요. 그래도 우리는 우정은 변하지 말자라고 그 친구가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와, 그래 하나님 진짜 살아는 있나 보다. 진짜 하나님 살아있나 보다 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우정은 변하지 않았군요 하고 집에 돌아가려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뒤를 딱 돌아봤어요. 그랬는데 제 머릿속에서 한 가지 생각이 싹 스쳐 지나가요. 뭐였냐면 저는 제 또래에서 가장 앞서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달리기를 하다 보면 피라미드가 형성이 되잖아요. 맨 앞에 있는 선두가 제일 앞에 있고 이제 후발주자들이 이렇게 퍼져 있죠. 저는 제가 맨 앞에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2등하고는 많은 격차를 벌이고 있다. 압도적 1등을 하는 그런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이 뒤로 돌아 라고 하신 거예요. 뒤로 돌아. 그러면 압도적 1등은 뭐예요? 압도적 꼴찌가 되더라고요. 제가 전략 경영 서적을 찍고 사업을 그만두면서 하나님이 제 인생의 목표를 바꿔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또래에서 앞섰다고 생각했는데 목표가 바뀌니까 가장 꼴찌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뭘 깨달았냐면 나 정말로 내 또래가 모르는 엄청나게 어렵게 공부한 내용을 알고 있어. 그래서 나는 성공할 수밖에 없어. 그게 제 책이 의미하는 거였더라고요. 그리고 사업은 제 삶의 열매였어요. 저는 그 당시에 4시간씩 잤고요. 그리고 책상에서 3일을 잤어요. 못 일어날까 봐.
그렇게 해서 남들보다 앞서갔어요. 근데 하나님이 목표를 바꿨잖아요. 그동안 했던 게 무슨 의미가 있지? 모든 게 허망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 스스로 무가치한 인간이야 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흥미로운 건 저는 제 인생의 가치를 뭐로 두었냐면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 내가 하고 있는 타이틀, 이거였어요. 나 청년 사업가야. 나 25살인데 연매출 500억 예상되는 그런 사업 준비하고 있어. 이런 거를 즐겼던 사람이에요. 날라갔잖아요. 초라해지더라고요. 난 뭐야? 25살, 남자, 군인. 이거밖에 안 남는 거예요. 난 인생에 쓸모가 없네? 이 생각으로 한가득 난 망했네? 하고 군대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군대에 이제 복귀하니까 놀라운 일이 있어요. 뭐였냐면 잡초를 뽑고 있어요. 뭐 늘 하죠. <laughs> 잡초를 뽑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눈물이 왜 나냐면, 와, 내가 잡초를 뽑을 수 있었어. 내가 잡초를 뽑을 수 있는 능력이 있었구나. 쓰레기를 버리러 갑니다. 쓰레기를 버리러 가면서 와, 주여, 내가 쓰레기를 버릴 줄 알아요. 아니, 내가 쓰레기를 버릴 줄 알아요. 그동안은 이런 걸 의미가 없었어요. 내가 뭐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이라고만 생각했지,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라거나 내가 어떤 정말 가치를 제공한 거에 대해서 한 번도 시각을 둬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저에게 지식과 삶의 열매를 걷어가신 이유가 나를 초라하게 만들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의 낮은 자존감을 회복시켜 주시려는 거였구나를 그때 압니다. 저는 제가 타이틀이 있어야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여겼던 거예요. 자존감이 낮으니까 거품으로 저를 포장한 거예요. 자존심이 세잖아요. 그러니까 저요, 연매출 500억 사업 준비하는 대단한 사람이에요. 무시하지 마세요. 이게 저였어요. 다 날아가니까 없잖아요. 민낯이 드러난 거예요. 근데 잡초를 뽑으면서 쓰레기를 버리면서 저의 특별함을 발견하더라고요. 나 가치 있었구나. 내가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 이런 거 없어도 존재감이 있는 인간이었구나. 세상에 의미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를 느끼면서 자존감이 회복됩니다. 근데 그거는 하나님이 요청한 대로 나를 초라하게 내려놓는 그 과정을 순종했기 때문에 있는 거죠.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극단적이고 우리를 죽음의 자리로 요청할 때가 있어요. 왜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제가 굳이 이것까지 순종해야 됩니까? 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죽음의 자리로 인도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살리는 거에 있어요. 내가 이 거품을 내려놔야 하나님이 나의 자존감이 된다는 걸 발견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 내려놓는 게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내려놓기를 안 해요. 근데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게, 하나님은 목적이 초라하게 만들고 나를 낮추는 게 있는 게 아니라 낮췄을 때야 살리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 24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예수님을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 라고 해요. 이 말씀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라 라고 하면 첫 번째 드는 생각, 아, 피곤하게 하라는 얘기네. <laughs> 이거. 아, 피곤하라고 하는 건가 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 부인까지 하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 예수님을 따르는 건 피곤하다 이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정의를 한번 잘 기억해 보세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왜 따랐을까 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별 볼 일 없는 인생이었어요. 근데 모든 걸 내려놓고 따라가요. 이유가 뭐였냐면 저 사람이 나의 자존감이었어요. 내가 예수의 제자야. 예수님이 왕이 될 건데 나 거기서 한몫해. 이게 그들의 자존감이요, 자신감의 근원이었던 겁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건 고난의 길이 아니라 기쁨의 길이요, 나를 높여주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을 따르려거든의 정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따른다는 건 나쁜 거야, <laughs> 피곤한 거야, 힘든 거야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전제가 있어요. 너희가 좋아지려면 자기를 부인해야 돼 라는 거죠. 너희가 좋아지려면 자기를 부인해야 돼 이거예요. 왜냐, 이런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런 거예요. 양들이죠, 우리는. 얘들아, 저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가자. 그래서 이걸 따르려거든 뭐 하래요? 네가 지금 처먹고 있는 그 상한 음식을 버려야 돼. 맞죠? 근데 이래요. 오! 예수님! 이거 지금 내가 어떻게 구했는데요? 안 됩니다. 안 돼. 그거 너한테 안 좋아. 내가 더 좋은 거 줄게. 나를 따라와. 내가 널 정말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할게. 예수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제가 이거 지금 거의 한 달 동안 굶어가면서 얻었어요. 어떻게 또 이런 걸 얻겠어요? 이해가 되시죠? 예수님을 따르려면요, 우리가 가지고 있던 생각을 버려야 돼요. 내가 쥐고 있던 전부라고 생각한 걸 놔야 돼요. 예수님의 목적은 이걸 놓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는 거였어요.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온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얘들아, 나 예루살렘 가서 죽어야 돼. 이걸 그냥 글자 그대로만 보면 이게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인가요? 아니에요. 제자들은 예수님이랑 함께 있는 것 자체가 자존감이었고 자신감의 근원이었어요. 근데 뭐예요? 야, 너 이제 그거 끝내야 된다 이겁니다. 싫어요, 좋아요? 싫다 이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그래서 막은 거예요. 예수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죽을 수도 없고 내가 그런 일 만들지 않겠습니다. 라고 베드로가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사탄아, 나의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네가 나를 따르고 싶으면 자기를 부인해야 돼. 네가 정말로 나를 통해서 살고 싶으면 나를 통해서 뭔가 영광을 얻으려는 걸 버려야 돼 라는 거죠. 예수님이 정말로 그 제자들을 살리고 싶으려면 죽어야 했어요. 그쵸? 그래야 부활을 하니까. 죽지 않으면 부활이 없어요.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죽어서 영광으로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제자들이 정말로 예수님을 통해서 살려면 예수님이 죽는 자리까지 가야 됐던 거예요. 그래서 부활을 봐야 됐어요. 근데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못 믿어온 거죠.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그 인간 예수를 붙드는 것, 그것이 내 삶의 전부라고 생각한 겁니다. 이게 신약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구약에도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합니다. 그래서 가나안에 들어가려고 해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범람하는 요단강에 발을 넣어라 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참 재밌죠. 차라리 잔잔한 요단강을 건너라고 하면 되는데 홍수가 난 요단강을 건너라는 거예요. 발을 넣으라는 거예요. 이 홍수의 난 데를 발을 넣으면 급류에 휩싸입니다. 그게 죽어요. 가나안에 들어가라는 건데 그거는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인데 왜 죽으라고 하지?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약속과 요청이 안 맞아요. 우리에게 그걸 항상 하는 거예요. 죽어. 그럼 살려줄게요. 요단강에 왜 발을 넣으라고 할까? 이걸 알아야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머릿속에 뭐가 있냐면 나를 죽이고 살리는 건 환경이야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에 들어가면 이제 나 살아. 광야에선 죽어. 왜냐면 1세대가 다 죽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이걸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아니, 환경이 너 살리는 거 아니고 내가 살리는 거야. 이걸 말씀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에 들어가. 내가 살리는 거 보여줄게. 이겁니다. 그거 경험시키고 가나안에 넣고 싶은 거예요. 왜냐? 그거 경험 없으면 가나안이 자기를 살렸다고 하니까. 가나안이 우리를 풍족하게 했다고 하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날 살렸고 하나님이 날 풍족하게 했다라는 걸 알려주려고 범람하는 곳에 발을 넣으라고 한 겁니다. 그렇게 넣으니까 마치 수도꼭지 잠그듯이 하나님이 상수도를 잠급니다. 그래서 물이 멈춰요. 그래서 건너가요. 하나님의 목적은요, 죽으라는 게 아니라 살리라는 거였어요. 하나님의 목적은 늘 그거예요. 우리에게 죽는 자리로 인도하는 게 아니에요. 살림을 경험하기 위해서요. 하나님을 통해 사는 것.
하나님의 통해 사는 걸 경험하려고 네가 가지고 있는 거 내려놔. 너 이 죽음의 자리에 와봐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 삶에 다양한 걸 요청할 거예요. 누군가에게는요, 저처럼 타이틀을 내려놓으라고 할 때가 있어요. 장로, 권사, 집사 이런 타이틀도 있고, 사장, 변호사 이런 거 있죠. 근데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거 내려놓으라고 한다면 나는 과연 어떨까? 나는 그래도 괜찮을까? 우리 돌아봐야 돼요. 누군가에는 뭐죠? 돈이에요, 돈. 돈이 삶의 중심입니다. 돈 때문에 살았고, 돈을 나의 자랑으로 여겼고, 내가 좋은 차 타는 게 나의 자랑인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면서 돈을 뜯어내십니다. 왜 우리에게 돈을 내라고 하는 거죠? 왜 우리에게 돈을 뜯어가는 거죠? 우리를 가난하게 하려고 하는 걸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돈이 너를 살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살려. 내가 너를 어떻게 돈이 없어도 사는지를 보여줄게. 이 요청인 거죠. 그리고 또 뭐냐면 시간이 정말 자신의 자존감, 나의 제일 중요한 사람이 있어요. 나의 시간, 내가 원하는 거 하는 거. 이건 누구도 침범하지 못해요. 제가 원하는 걸 하는 건 누구도 침범하지 못해요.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거죠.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야, 이웃을 위해서 봉사를 해봐라. 정말로 말씀을 더 알기 위해서 너의 시간을 깎아볼래? 라고 하면 제가 왜요? 저 왜 그렇게 해야 돼요? 싫어요! 라고 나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걸 내려놔, 그걸 내려놔 라고 하는 건 그 사람의 자존감, 그 사람의 커리어를 무너뜨리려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없어도 내가 널 어떻게 살리는지 봐. 이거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게 바로 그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고 하면 아, 뭐 고생하려는데 더 고생하라는 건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하는 곳, 쉴만한 물과 푸른 초장을 가려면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가짜를 내려놔야 된다는 거예요. 썩은 음식, 쉴만한 곳이 아닌 곳 내려놔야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해주는 쉴만한 물과 푸른 초장을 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개별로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게 있을 거예요. 제가 말한 타이틀, 돈, 시간이 아니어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도전 과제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들을 과연 내가 내려놓을 수 있을까? 그랬을 때 계산되죠. 아, 이거 내려놓으면 뭐가 되고 뭐가 되고 막 복잡해지는 것들 왜 해야 돼요? 그거 내려놔야 하나님이 우리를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손에 있는 별 볼 일 없는 것을, 하지만 내 눈엔 전부죠. 그러니까 너무 중요한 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Every morning when you wake, you'll see my light still shining, and you know you're.